빠르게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원기형 대신 창섭이 형이 나와서 말씀해 주셨고요. 총 4가지 부분에 대한 메이플스토리의 비전 토크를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는 캐릭터 성장에 대한 부분입니다. 현재 플레이 타임이 굉장히 길다는 것은 알고 있고 이는 도전적인 유저들에게 즐길 거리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부분이 메이플스토리 다움, 즉 중요한 게임성이라 보았고 이 부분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고. 그러나 이번 논란을 통해 메이플스토리 다움이라 생각했던 부분들이 오히려 성장 경험을 지루하게 만들었고 모든 레벨에 대한 성장 경험을 강화할 예정이라 하네요. 특히 아케인 리버의 모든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260레벨까지는 지금보다 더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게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장비 성장 부분입니다. 이 또한 앞서 말했던 캐릭터 성장과 마찬가지로 충분한 대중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는 아이템을 완성까지 만들기 너무 어렵기에 일정 수준까지 난이도 완화를 진행하겠다고, 일정 수준이란 아직 많은 논의가 필요하긴 하지만 조율을 통해 맞추겠다고 하네요. 많은 문제가 되었던 단계적인 장비 성장에도 장비 교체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장비 교환 가치의 재평가를 다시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보스 부분입니다. 보스 부분에서는 먼저 이번 테스트 서버에 출시된 카링에 대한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이전의 보스들과는 다르게 연습 모드 없이 무한하게 입장 가능하도록 출시되었죠. 그런데 이게 의도한 부분이 아니었고 연습 모드의 오류로 임시방편의 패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덕분에 새벽까지 카링을 즐기며 매우 즐거워하는 유저들을 보았고 의도치 않게 많은 부분을 느꼈다고 하여 입장 대기, 연습 모드 유무 등 보스 콘텐츠를 제한하는 요소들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수정하여 게임에 반영하겠다고 하네요. 또한 보스 난이도 배치의 개선과 루시드 텔포 소환수 등 억까 패턴들을 개선하겠다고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월드 간 고유 경험에 대한 문제입니다. 리퐁대전에 대한 개발진의 입장이라고 보시면 될 듯한데요. 지금까지는 두 서버가 전혀 다른 서버라 생각하여 추가적인 논의나 검토를 많이 게을리했다고 합니다. 리부트는 시장 경제를 배제하고 모든 걸 직접 플레이하는 재미가 극대화된 서버였기에 이런 부분의 차이는 절대 좁혀질 수 없다고 생각했다고. 그러나 최근 리부트의 보스 팔기가 성행하며 일반 월드와 같은 시장 경제가 활성화되어 서로의 비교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월드의 구별된 경험이 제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하네요. 또한 그 첫걸음으로 리부트의 보스 팔기를 시스템적인 부분으로 해결하도록 하겠다고 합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창섭이 형이 말씀해주신 라이브 내용들이었고요. 준비되지 않은 허황된 약속보다 업데이트로 보여주겠다. 그 과정에서 소통이 필요하다면 주저하지 않고 찾아오겠다고 하시니 여러분들의 입장은 어떤지 다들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메이플 스토리는 역사가 증명하듯 충분히 훌륭한 게임이고 지난 2년간 저희 개발진과 용사님들은 함께 소통하며 게임의 여러 요소들을 개선해 왔습니다. 그리고 누가 뭐래도 메이플 스토리는 용사님께서 겪으신 소중한 경험들의 집합체입니다. 항상 용사님들의 눈높이에 맞추지 못하면서 이런 부탁을 드리는 것이 늘 죄송한 마음이지만 이번에도 부족한 저희를 믿고 게임을 즐겁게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용사님들께서 메이플 스토리와 함께한 시간이 더욱 의미 있게 기억되고 또 앞으로 함께할 시간은 더욱더 기대되는 그런 게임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